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캐리어 전문 생산업체 유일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Q4 E트론용 유일가로바 Yi-185WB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Roof rail용 가로바는 기본 타입과 아크 타입이 있는데요. 기본 타입은 알루미늄바가 양쪽으로 튀어나오며 아크 타입은 나오지 않는 슬림한 디자인입니다. Q4 e-tron은 roof rack과 차량 사이에 공간이 있는 일반 roof rack이 아닌 밀착형 roof rail이 달려 있습니다. Roof rail은 차종과 연식에 따라 넓이, 높이, 굴곡이 다른데요. 레일에 맞는 전용 키트와 패드는 안전한 가로바를 위한 필수사항입니다. 키트는 흠집 방지를 위해 특수 코팅되어 있습니다. 가로바는 블랙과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블랙은 sand tone 도장으로 표면 질감이 고급스럽습니다. Foot는 기계적 강도, 인장 강도, 내마모성, 내열성이 뛰어난 유리섬유 보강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부위는 도금된 강철 bracket이 내장되어 내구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잠금장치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one key 시스템으로 편리합니다. 가로바는 짧게는 5년에서 10년 이상도 사용되며 사용이 되는 기간 동안 외부 요인을 견디며 그 안전성이 반드시 유지되어야 하는 제품입니다. 때문에 유일캐리어에서는 꾸준한 품질 관리와 안전성 유지를 위해 모든 가로바를 국내에서 생산, 조립 및 검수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사용하게 되는 캐리어 특성상 제품 내구성이 좋아도 편리한 AS가 매우 중요한데요. 유일캐리어에서는 볼트너트와 같은 작은 부속에서 주요 부품까지 대부분 당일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T-bolt 슬롯이 있어 쉽게 다양한 캐리어를 장착할 수 있으며 wind blade bar는 풍절음과 강성이 개선되었습니다. 1대1 상담을 원하신다면 화살표 부분을 클릭 또는 PC에서는 더보기를 눌러 하단의 상세 설명을 참고해주세요.